외로울 때 이 방법으로 관리하세요. 129 콜 1일 자기 돌봄 만트라 만들기. 만트라란 산스크리트어이고 만이란 마음이고 트라는 내 마음속에 올라오는 부정적인 상태에 내가 빠지는 걸 막고 건강한 상태 나를 집중시키기 위해서 내가 반복하는 일련의 단어나 음절을 반복하게 되면 번뇌와 죄악이 사라지고 지혜를 갖추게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자신감이 떨어질 때 반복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너무 좋다, 이런 식의 자기만의 위로가 되는 단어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절에 다니시는 분, 교회 다니시는 분, 성당 다니시는 분, 법문 구절, 성경 구절도 좋고 주의 기도도 괜찮고 자기가 좋아하는 말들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좋은데 너무 길거나 생각이 안 나면 라틴어로 cum Deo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신과 함께라는 뜻이 있답니다. 하루 5번씩 주먹을 쥐고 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꾸준히 하시면 내 마음의 평화와 안정이 나를 잡아주는 느낌을 느끼실 겁니다. 만트라를 정하면 6개월은 바꾸지 마시고 꾸준히 매일 수시로 한 번에 5번씩 반복해 주시면 나를 움직이는 하나의 거대한 안전한 섬에 데려다 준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말의 힘을 통해 내 마음을 잡아보세요. 이 두 개의 취미를 가져라. 취미는 혼자 놀기의 전수입니다. 최고의 전문성과 최고의 재미가 만나는 그것이 바로 취미입니다. 취미를 가지실 때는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것과 집 밖에서 할 수 있는 것을 가지시면 혼자 놀아도 죽을 때까지 즐겁답니다. 구는 타인을 구하는 구원 행동을 시작하라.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세요. 버려진 쓰레기를 줍는다든지 쓰러진 간판을 세워주든지 회전문을 잡아주든지 아주 작은 선행을 해보세요. 공식적인 자원봉사를 하면 너무나 좋죠? 그리고 하루 선행을 기록하시는 겁니다. 무조건 적어야지 잊어버립니다. 이런 일들을 하다 보면 두 가지 효과가 일어납니다. 하나는 마더데레사 효과가 일어나요. 선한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내 안에 면역 성분이 올라가서 건강해지고 내가 선행을 했다는 것이 나를 뿌듯하게 합니다. 이것을 helper's high라고 하는데 helper's high란 내가 누구를 도와주었을 때 갖게 되는 심리적 포만감이랍니다. 이런 감정은 보통 며칠에서 심지어 몇 주간 가기도 한답니다. 만약 봉사단체에 가입하면 나도 구하고 세상도 구하고 거기에서 소속감까지 갖게 됩니다. 외롭다고 느껴지는 순간 즉시 집 앞에 나가셔서 눈 딱 감고 보란 듯이 쓰레기라도 주워보세요. 몰래 주우면 안 되고 다른 사람들 보란 듯이 주워서 쓰레기통으로 가져가세요. 놀랍게 기분이 좋아지고 삶의 의미가 생기기 시작된답니다. 마지막 콜. 힘들 때는 전화하세요. 힘들 때는 전화하셔야 해요. 다른 사람에게는 별것이 아닌 것도 내게는 100점 만점의 고통입니다. 고통의 외로움은 병입니다. 우리가 아프면 병원을 가는 것처럼 외로울 땐 전문가를 찾아가든지 보건복지부 무료 129로 전화하세요. 말하기가 싫다면 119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이용하세요. 대화도 하시고 동시에 필요한 도움도 받으실 수 있답니다. 불을 붙이는 부싯돌은 두 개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나만 움직여도 불꽃이 살아난답니다. 사회적 체온이 떨어진 친구에게 안부 문자라도 한다면 누군가의 삶의 불꽃을 피워주는 것과 같답니다.
어느 쪽 부싯돌이 되든 나만의 만트라로 두 개의 취미로 또 구원의 행동으로 우리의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또 누군가의 생명의 불을 지피는 신의 연주에 동참하는 일이랍니다. 나의 만트라를 외우면서 인샬라 모든 것은 신의 뜻이랍니다.